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이천이십일 학년도 가을 아이씨아이피엔 capstone 디자인 결과 발표에서 발표하게 된 컴퓨터 종합설계 손식 교수님 후반의 포레스팀 팀장 김희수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는 딥러닝 씨엔엔을 활용한 상품 검색 및 상품 정보 tagging 시스템 구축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개발 동기와 목적을 소개하고 모듈의 설계 방식을 설명한 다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제시한 후 향후 연구와 기대 효과를 끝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현재 가구 쇼핑몰은 일반적으로 사용자 입력의 키워드 기반으로 검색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의 침대와 유사한 침대를 찾고자 할 때 침대마다 매트, 프레임, 색깔 등의 침대 구성 요소가 다르므로 키워드만으로는 사용자가 의도한 대로 검색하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용 기반 이미지 검색을 통해 종래의 텍스트 기반 검색보다 사용자 요구에 맞는 검색 결과를 제시할 것을 목표로 두었습니다. 이를 위해 입력 이미지에서 탐지된 객체와 비슷한 이미지의 질의하고 이미지 간의 유사도 계산값이 높은 순으로 상품을 제시하는 모듈을 구현하였습니다. 모듈을 어떻게 설계했는지 소개하겠습니다. 보시는 다이어그램은 전체 모듈 설계입니다. 입력 이미지가 객체 탐지 모듈에 들어가고 인식한 객체마다 가이드라인을 bounding box로 제시합니다. 제시한 bounding box를 기준으로 crop하여 query 객체를 선-, 생성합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query 객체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선택한 query 객체는 특징 추출기에 들어가서 선택 특징 벡터를 생성하고 선택 특징 벡터와 동일한 태그를 가지는 후보 특징 벡터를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옵니다. 이 두 특징 벡터가 벡터 유사도 계산기에 들어가 유사도를 계산하고 계산된 유사도가 높은 순으로 유사한 이미지가 제시됩니다. 그럼 모듈 하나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객체 탐지 모듈입니다. 객체 탐지 모듈은 첫 번째로 훈련 데이터에 대한 annotation이 수행되어 있습니다. annotation이 완료되었으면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훈련을 합니다. 훈련이 모두 끝난 후 이미지가 입력되면 bounding box가 가이드라인으로 제시되고 bounding box를 기준으로 객체가 crop되어 query 객체가 생성됩니다. 비교 및 검색을 수행하기에 앞서 검색을 수행하기 위한 후보군이 필요합니다. 이 후보군을 만들기 위해선 먼저 원본 이미지 데이터베이스의 모든 원본 이미지들에 대해 객체 탐지를 수행하고 그것을 crop하여 후보 객체를 생성합니다. 이 후보 객체들은 특징 추출기의 훈련 데이터가 됩니다. 특징 추출기를 훈련하고 다시 후보 객체들로부터 특징 추출기로 후보 특징 벡터를 생성해 feature 디비에 저장합니다. 이 feature 디비가 후보군이 되는 것이죠. 검색을 위한 후보군이 되는 것이죠. 그 후 앞 단계에서 생성한 query 객체 중 하나를 선택해 특징 추출기로 선택 특징 벡터를 생성합니다. 이 선택 특징 벡터와 동일 태그를 가지는 후보 특징 벡터를 feature 디비에서 가져오고 이 두 벡터를 벡터 유사도 계산기에 집어넣어 유사도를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산된 유사도가 높은 순서대로 이미지를 제시합니다.
저희는 객체 탐지는 YOLO 브이 파이브를 활용해서 구현했고 그 결과 추론에 소요된 시간은 십사 초에서 영 점 오 초로 계산되었습니다. 또한 이미지 검색은 MobileNet과 FISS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검색 시 육 초 미만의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모델을 로드하고 이미지를 업로드한 다음 객체 탐지를 수행합니다. 객체 탐지가 수행된 결과는 JSON 형태로 제시하였습니다. 이 하나하나가 각 객체를 의미합니다. 총 세 개의 객체가 있죠.
그럼 이게 아까.
세 개의 객체가 탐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각 객체마다 제이슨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 객체, 이 첫 번째 객체에 대해서 검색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삼 점 일오 초 걸렸군요. 이 첫 번째 객체 query image에 대해서 검색된 결과가 이렇게 제시됩니다. 하지만 현재 구현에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보신 바와 같이 휴대폰을, 휴대폰이 인식되지 않았는데 이 인식되지 않은 휴대폰은 선택할 수 없다는 문제가 존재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객체 탐지가 실시간으로 수행되도록 하여 객체가 인식되지 않으면 사용자가 촬영 구도를 변경하고 이를 실시간으로 반영해 객체가 인식되는 순간 선택이 가능해지도록 구현을 수정할 것입니다. 본 시스템으로 저희는 다음의 세 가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미지 검색으로 더 넓은 범위를 더 정확하게 표현함으로써 편리하고 명확한 상품 검색 기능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명확한 상품 검색 기능은 편의성의 증가로 이어지며 이는 고객 수의 증가뿐만 아니라 고객 한 명 한 명의 방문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구매 전환율, 즉 검색 후 구매로 직결되는 비율이 증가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종래에 명확하지 않은 검색으로 인해 검색 후 구매가 이어지지 않았던 것을 해결, 해결하는 것이죠. 이상으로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